그런데 밥은 잘 안 먹었어요. 안녕하세요. 네. 아니, 우즈베키스탄이 1억 준다고 했잖아요. 응. 아이고, 아침에도 생일 파티 하고 간다. 어제 남는 케이크 먹고 간다. 맛있어? 이거 왜 샀어 이거?
어제.
응.
이렇게 한 덩어리 떨어졌어.
네. 포크로 먹어.
포크로 먹는 게 힘든가 봐요.
줄게 포크. 아이.
엄마, 아빠.
오빠, 물 주세요.
혜인이 이제 오빠 말하기 시작했어요. 혜인아, 오빠, 오빠.
혜민아, 이리 와. 시간 없어. 뭔지 알았어. 딸기야.
딸기야, 미마. 엄마, 엄마. 어제 말한 듯이 똑같나 봐요. 혜민이는 아무것도 안 먹어요. 혜민이는 아무것도 안 먹어요.
언니가 먹었다고. 여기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줄게. 알았어, 더 있어, 줄게. 안 먹어? 이것도 언니 준다. 아이, 얘 잘못 탔다. 안 줘. 언니 줘? 가, 그럼.
할아버지, 나오겠습니다.
인사했어? 얘 봐, 어린이집 안 가겠다고 아빠 차 타고. 아니, 아니, 가자. 어? 거기서 탈 거야, 가자. 벌써 올 시간 됐다. 전쟁이에요, 전쟁. 아침. 나비 어디 있어, 나비? 나비. 나비 어디 있어? 언니도 가만히 가잖아. 왜 너는 울어?
엄마, 나는 왜 안 말해요? 나는 왜 안 말해요?
아이씨, 너는 다 컸잖아. 그것이야? 다 울었어? 응? 눈 닦어. 눈물 닦어.
괜찮아? 응. 혜인아, 이, 안 돼. 응. 하는 거.
날씨가 좋다 오늘.
날씨가 좋긴 한데 비 올 수도 있어.
안 와, 오늘 안 온다 그랬어. 울면 안 돼요? 보자 이제. 오늘 이제 버스 가거든.
또 울어, 또 울어.
안 울었으면 좋겠네.
에?
맨날 안 울었으면.
오늘은 혜민이가 하루 종일 말 안 들었습니다. 이렇게 써줄까?
응. 응.
아, 뭐라 써줄까?
네. 혜민이는 오늘 참 잘했다 이렇게.
<laughs>
아니야. 오늘 착한 일 했어요. 해요.
누가 갈게요? 책간일 뭐 했어?
엄마, 오늘 말 안 들었다고 써주세요.
혜민이가 아주 말 잘 들었습니다. 그런데 밥은 잘 안 먹었어요. 우즈베키스탄에서도 옛날에는 어떻게 여자들은 살았으면 시어머니 모시고 살고 시아버지 모시고 살고 가정에서도 가족도 엄청 많고 아침, 저녁, 점심 밥 만들고 쓸고 청소하고 친구 안 만나고 똑같이 살고 있어요. 근데 그거 보니까 화장도 안 하고 관리도 안 하고 하니까 금방 늙을 것 같아요. 우즈벡 여자들. 그 사람들 얘기했잖아요. 그 한국 여자들 너무 어려 보인다고. 한국 여자들은 왜 어려 보이냐면 애기도 늦게 나 자기 관리 다 해.
썼어요, 엄마. 이거 아니야.
우리 아침에 항상 정쟁이고 애들이. 근데 반면에 재밌을 때도 있어요. 이렇게 힘드는 시간도 있지만 언제 재밌냐면 애들 다 일 다 하고 자기 전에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춤도 춰주고 엄마 뽀뽀해주고 안아주고 할 때는 너무 귀엽더라고. 또 잘 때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. 가라 이제. 왔었다. 애들 왔어.
엄마 이게 리리. 미.
이거 혜민아 혜민아 먹어 이거. 혜민아 자.
엄마 미안해요.
혜민아 자. 또 말 안 들어. 여러분 봐세요.
엄마.
가방 들고 가라고. 한 번 먹어. 한 번만. 한 번, 한 번. 가 이제.
엄마 바이바이.
혜선아. 우즈베키스탄은 여자들 관리하고 싶어도 시간 없어요. 관리할 시간 없고 친구 놀러 다니는 시간 없고 자기 집 있잖아요. 자기 집 갈 시간도 없어요. 시어머니한테 허락받아야 되고 남편한테 허락받아야 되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은 너무 속상해요. 할 말 있어요. 다들 로비가 바꾸다고 바꾸다고 로비 옛날 같지 않다고 그런 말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로비아는 똑같습니다. 항상 똑같아요.
네. 나는 이 카메라가 이 영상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모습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어쩔 때는 바뀌고 어쩔 때는 나도 스트레스 받고 어쩔 때는 남편이랑 싸우고 할 때도 있어요. 전 이해했으면 좋겠어요. 보내고 왔어요.
어?
보내고 왔어. 혜인이가 또 울더라고요.
또 울어? 안 갈라고. 왜 그러지?
모르겠어요.
맘변했네.
또 울어.
그전에 안 그랬잖아.
안 가! 안 가요! 멀미만 해.
<laughs>
멀미만 해.
아이고, 그 유치원 있고 다. 그러니까 살지. 애들하고 책을 여기서 못 살아.
맞아요.
힘들어.
일요일 토요일 <laughs> 너무 너무 힘들. 아버지도 힘드시고.
나야 뭐 나가보고 말인데, 너네 애들하고 어떻게 감당하냐고.
<laughs>
아이고, 아찔해.
아침에 정쟁이잖아요.
<laughs> 우즈벡에 가면 어떻게?
똑같아요. 더 힘들어요. 우즈벡은 또 버스가 없잖아요.
어,
내가 직접 가서 데려다주고 해야 되고 아니면 택시 부르고 해야 되는데 더 힘들어 우즈벡은.
어,
요거보다 일찍 일어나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도시락도 해주고 그렇게 해요.
어. 그러고 또 유치원 데려다주고, 아이고, 힘들어.
응. 데려다주고 데려다 오고 학원 데려다주고 거기서 1시간 기다리고 또 데려오고
아직 거긴 개방이 안 됐구나.
한국 돌아오려면 아직 멀었어요.
어, 거기도 우리나라 마냥 개선하자고 그래.
학교 시스템.
버스 그거 만들어가지고 사가지고 애들 데려다가 다 데려가고.
응.
그 원장이 뭐라 모르나 보다. 그런 거.
아니야. 알아도 돈도 없고 나라가 이런 거 나라가 돈 있어야지 들어와야지 해주는데.
그렇지. 아니,
근데 원장들도 똑똑해야지. 그 어디 외국 갔다 와서 이렇게 경험 겪어봐야지. 아, 이렇게 해야 되겠구만 해야 되는데 경험이 없으니까 이렇게 계속 똑같이 사는 거예요.
그 학원비를 받아야지. 버스 운영하는 운영비를.
근데 그럴 때도 있어요.
그렇게 해서 받는,
받는 것도 있는데 40만 원이에요.
어,
40만 원, 50만 원이 한 달.
한 달에.
응. 비싸요. 이거는 사립학교요, 사립학교.
와, 너무,
그런 거는 감당 안 되죠.
너무 비싸다.
우리 셋 보낸다고 해봐요.
셋이면 150만.
보시면. 차라리 한국 와서 사는 거 낫지. 안 그래요?
우리나라 돈이 원체 많아가지고 전부 편케만 해주는 거야.
네. 병원 갈 때도 너무 편하고 학교 갈 때도 편하고 뭐 좋지 않아요?
그럼,
옷 살 때도 사고 전기 제품도 사고. 역시 물가가 비싸다. 어? 물가가 비싸요.
어,
<laughs> 이거 봐요. 아기, 넷째 아기 난다고 하면 1억 준다고 하는 거 봐요.
응, 1억.
만약에 우즈베키스탄에 1억 준다고 했잖아요.
응.
6명, 7명, 9명 날걸요? 많이 나.
<laughs>
예? 우즈베키스탄에 돈 준다고 얘기 안 해도 막 나.
응.
아기 나요. 돈 준다고 얘기 안 해도.
음. 어. 그럼 국민이 막 자꾸 늘어나가는데 많이 늙은 지금 몇 명이야?
많이 느는데 또 대신에 우즈베키스탄에 살기 힘들잖아요.
응.
외국 가서 살아요. 미국 도망가요. 미국에 캐나다, 미국 그런데 러시아.
각국 나라 다 나가는만.
엄청 많이 나와.
음.
커피 마셨어요? 커피 마셨어요?
커피?
마셨어요?
아침에는 커피 안 먹어.
안 먹어요? 배는 어때요?
괜찮아, 편해.
<laughs> 이거 메론이에요.
그 이름 좀 여기다 써서 붙여놔.
이거예요, 그럼?
응, 응.
이거요? 메론 심었어요?